손님 초대, 홈 파티에 잘 어울리는 무쌈 말이, 무쌈 무 만들기. 재료: 무쌈 한 팩, 오이 한 개, 계란 두 개, 당근 이분의 일 개, 파프리카빨, 무 한 개씩, 깻잎 열 장, 햄 한 통, 소스, 땅콩잼 네 스푼, 마요네즈 세 스푼, 간장 한 스푼, 식초 두 스푼, 설탕 두 스푼, 레몬즙 두 스푼, 꿀 두 스푼, 통깨 세 스푼, 연겨자 두 작은 티스푼. 일. 야채들은 식초와 베이킹소다를 섞은 물에 뽀득하게 씻어주고 무쌈에 맞는 크기로 썰어줍니다. 이. 뜨거운 물에 햄을 샤워시켜 기름기를 제거하고 야채와 같은 크기로 썰어 준비합니다. 삼. 계란도 얇게 부쳐서 야채와 같은 길이로 썰어 준비합니다. 사. 무쌈은 간단하게 마트에서 살 수도 있고 만드는 방법이 간단하니 집에서 만들어도 좋아요. 여기서 잠깐! 무쌈 만드는 법. 큰 무를 잘 씻고 슬라이서를 이용해 얇게 슬라이스로 썹니다. 설탕, 식초물은 일 대 일 대 일로 넣고 파르르 한번 끓인 후에 썰은 무 위에 부어주고 하룻밤 재워두면 아주 맛있는 무쌈 무가 완성됩니다. 고기 먹을 때 같이 싸서 먹어도 입안 깔끔하고 맛있어요. 오. 무쌈의 재료를 하나씩 넣어 돌돌 말아주고 접시에 예쁘게 담아요. 육. 땅콩 소스를 만들 거예요. 땅콩잼 네 스푼, 마요네즈 세 스푼, 간장 한 스푼, 식초 두 스푼, 설탕 두 스푼, 레몬즙 두 스푼, 꿀 두 스푼, 연겨자 두 작은 티스푼, 통깨 세 스푼을 모두 넣어 잘 섞어주세요. 칠. 예쁘게 무쌈을 담은 접시 중앙에 소스를 놓으면 먹기에 편해요. 맛있게 드세요.